가격 대비 성능이 미쳤다. DELL G2724D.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델의 G2724D QHD 165Hz Fast IPS 1ms 27형 게이밍 모니터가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완전히 바꿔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남긴 리뷰를 보면 디자인부터 화질까지 모두 아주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가득합니다. 설치도 정말 간단하다고 하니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겠죠? 특히 이 제품은 gaming에 최적화된 스펙을 자랑하며 빠른 반응 속도와 선명한 화질로 게임을 즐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격 또한 해외 상품보다 저렴하다는 점에서 가성비 최고입니다. 여러분의 gaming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DELL G2724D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